송파 둘레길. 아, 여기가 종점이구나, 여기가. 네, 여기가 종점이에요, 여기가. <laughs> 네, 여기까지 와야 이제 육 킬로미터가 되는 거네요. 어, 그러니까 제 시계로 지금이 열 시 십육 분에 에, 이제 성내천 코스가 끝난 거고요. 열 시 십육 분. 그러면은 거의 한 시간 이십 분 잡아야 되겠네요. 한 시간 이십 분. 여기서부터 사 점 사 킬로미터 장지천길, 탄천길까지 만나는 데까지가 사 점 사 킬로미터 칠십 분 코스로 설정되어 있네요. 아마 지금같이 걸으면 아마 한 시간 정도는 걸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네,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마음과 마음을 잇는 가을 산책. 네. 지금 뭐야? 이쪽으로 가라는 얘기야? 음, 표시가 저쪽 되어 있는데.
이 모든 계약서를 다 다시 보는 거예요. 그 빌릴수록 그게 늘어나고 그 화이자가 엄청 비싸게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조금 이거였어. 그
예, 지금 여기 지도에 보면 여기가 이제 현위치거든요. 또 여기 이 지도에 보면 또 여기가 종점이니까 아까 거기가 종점인 것처럼 표시가 돼 있네. 아, 왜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딱 일치가 안 되냐? 그건 좀 문제가 있네요. 예. 아, 여기 딱 일치를 시켜야지. 그 여기, 여기 이 지도에는 여기가 종점이고 여기 표시는 또 여기가 종점인 것처럼 돼 있고 말이지. 예. 장지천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도로를 건너는 건지 안 건너는 건지, 어쨌든 장지천이라는 천변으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거기까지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, 어, 가고 있는 겁니다.
아이고, 나무가 제법, 예, 예, 이 사람이 많아서 예, 촬영을 일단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